여기 이렇게 하늘에서 아이템이 떨어지면 이 플레이어가 움직여서 먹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게 땅바닥에 닿으면 이렇게 점수가 나오고 게임이 종료되는데 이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면 실행에 콜 변수 초기화라는 함수를 찾아보면 이것입니다. 이, 이 플레이어가 원래 처음에 이, 이 좌표, 이 좌표에 있는데 그 아이템, 아이템이 이 하늘에 아무데나 설정이 돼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 스코어, 스코어 처음에는 스코어에 처음이 되고, 아, 영이 저장되고 game over에도 영이 저장됩니다. Game over에 영을 저장하는 이유는 그 게임이 종료될 때 game over에 영을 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A 버튼을 누르면 실행은 콜 플레이어 이동 A를 A인데 call player A는 이것입니다. 이 플레이어의 X좌표가 만약 영일 때, 영일 때 여기가 영이잖아요. 여길 때 플레이어의 X좌표를 사로 설정하여서 여기, 여기 끝에 도달하면 여기로 이, 사, 사로 이동하게 합니다. 플레이어의 X좌표 그리고 플레이어의 X좌표를 마이너스 일만큼 왼쪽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 B를 누르면 실행의 콜 플레이어 이동 B는 여기 있습니다. 만약 X좌표가 사이면 플레이어의 X좌표를 영으로 설정해서 여기로 끝으로 가는 겁니다. 플레이어의 X좌표를 마이너스, 아, 플레이어의 X좌표를 일만큼 설정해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무한반복 실행의 게임 종료는 여기 있습니다. 이 게임 종료는 만약, 만약 game over가 일이 되면 스코어, 스코어의 점, 아이템을 먹은 번수를 저장하여서 게임 종료를 알리며 나, 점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 아이템 이동이 있는데 아이템 이동은 영 점 오 초간 네 칸을 떨어지면서 이 초간 떨어지는 것입니다. 아이템의 X좌표, 아니 Y좌표를 일만큼 변경하면서 여기에서 띡띡띡띡 하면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플레이어가 아이템에 닿으면 이렇게 세로 나오는 것처럼 플레이어가 아, 아이템에 닿, 닿으면 스코어의 점수의 일을 증가시키고 아이템을 삭제하고 영부터 사, 이 영부터 사까지의 X좌표 중 난수 랜덤 값 한 곳에 아이템을 설정하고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게임 종료의 조건, 게임 종료의 조건은 이것입니다. 에, 에, 아이템의 X좌표, Y좌표가 사, 사라는 것은 아이템의 땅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게임 오버에 일을 저장하고 겨-, 게임을 종료하는 것입니다. 그 좀 더 간단하게 하기, 프로그램을 짜기 위해서 함수를 이용했습니다. 감사합니다.